세 명이 융합한다는 건 뭐야? 같이 배우고 같이 자라면 서로를 도와주는 힘이 생겨요. 노력해서 만든 걸 함께 나누는 게 진짜 가족이에요. 삼십 퍼센트 가족이 된다는 건 내 물건을 기꺼이 나눌 수 있는 마음이에요. 조금 아끼는 것도 괜찮아 하고 내어줄 수 있을 때 진짜 가족의 시작이에요. 칠십 퍼센트 가족이 되면 내가 가진 걸 다 나눠줄 수 있어요. 지식이면 지식, 재주면 재주, 경제이면 경제까지요. 그건 마음을 통째로 주는 거예요. 누구도 깨트릴 수 없는 진짜 가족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서로를 도와주는 삶으로 완성돼요. 마음을 모으면 진짜 가족이 될 수 있어요. 가족은 함께 자라며 완성되는 우리의 소중한 선물이에요.